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역대하 21장 7절입니다. 웃시야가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잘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은 어려울 때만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잘될 때에 문제가 생기고 넘어집니다. 이루고 강해졌을 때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게 5절이죠. 5절을 다시 보면 웃시야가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웃시야는 16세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마샤처럼 처음에는 경건한 왕이었습니다. 스가랴의 안내를 따라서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그런 웃시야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모든 하는 일에 힘을 실어주셨습니다. 블레셋을 비롯한 여러 전쟁에서도 승리케 하셨습니다. 그 땅에 평화가 있었습니다. 유다 땅에 물 웅덩이를 많이 준비하고 밭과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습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웃시야가 강해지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강성해지면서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자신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웃시야가 성소에 들어가 향단에 분향하려고 했습니다. 왕이 향단에 있는 성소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곳은 제사장들이 들어가고 제사장들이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해놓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선을 넘어갔습니다. 자신은 그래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정도로 위대한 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19절 말씀을 보면 웃시야가 손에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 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제사장이 웃시야 왕을 만류했습니다. 성소의 분향단에는 왕이 들어올 수 없다고 했습니다. 웃시야는 오히려 제사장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웃시야를 치셨습니다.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습니다. 그것을 본 제사장이 왕을 끌어냈습니다. 놀란 왕도 급히 성소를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웃시야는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로 살았습니다. 별궁에서 사람들과 분리된 채 살았습니다. 잘 될 때, 강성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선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을 넘을 수 있는 사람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살기 원합니다. 이것이 나를 지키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까지만 가면 됩니다. 그것이 축복이고 행복의 지점입니다. 강성하고 잘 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원합니다. 오늘 내가 누리는 축복을 감사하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는 나를 돌아보는, 그래서 오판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그으신 선을 지키는 그런 날이 되면 어떨까요?